안녕하세요. 시스템 창호의 모든 것 시창모의 한준택입니다. 오늘은 TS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TS는 틸트 엔 슬라이딩. 틸트는 위로 올리면 환기가 되는 틸트인 거고, 이걸 닫고 옆으로 열어서 당기면 옆으로 갈 수 있는 슬라이딩. 요 두 가지 기능이 합쳐진 게 TS입니다. 이걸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은 조금 놀라세요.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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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근데 전혀 문제가 없어요. <laughs> 이 하드웨어가 실제로 120kg까지 버티는 하드웨어고, 실험은 안 해봤지만 제가 매달려도 문제가 없을 겁니다. 120kg가 안 넘으니까요. <laughs> 이 TS의 특징은 뭐냐? 똑같아요. TT랑. 이 스트라이커와 이 캠을 통해서 요걸 닫으면 사방이 잠겨서 기밀과 단열 성능이 완벽하게 된다는 거고, 이 TS는 요렇게 빠져서 옆으로 가잖아요. 그리고 요렇게 가서 밀면 요렇게 닫히잖아요. 이거를 제가 테스트를 해보니까 3번 열었다 닫으면 적응되십니다. <laughs> 3번. 그리고 이 TS를 닫을 때 팁이 하나 있는데 뭐냐면, 보통 분들이 어떻게 닫으시냐면 요 손잡이가 있으니까 이 손잡이만 잡고 요렇게 밀려고 해요. 요렇게. 물론 잘 닫히긴 합니다. 그런데 TS는 가로폭이 1200 또는 1500까지도 가능하거든요. 1500이면은 여기서부터 요 정도까지 되는 거예요. 이렇게 넓은 문은 요렇게 열었다가 닫으실 때 양쪽에서 밀어주세요. 그러면 훨씬 더 스무스하고 편하게 닫을 수가 있습니다. 이 TS는 지금 이쪽에 보이는 이지 슬라이딩보다는 약간의 무게감이 있어요. 이지 슬라이딩은 진짜 새끼손가락으로 밀어도 너무 가볍게 움직이는 시스템인데, TS는 여기 레일을 타고 움직이는 시스템이에요. 약간은 무게감이 있습니다. 네. 근데 뭐 아주 무겁거나 불편한 정도는 아니고 약간 묵직하다 이런 느낌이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가로가 1200, 1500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굉장히 넓은 개방감을 줄 수 있다. 네. 참고로 이제 이 위아래 부분에 레일이 달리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인테리어, 요 마감재하고 간섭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저희가 상담할 때 굉장히 디테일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TS는 요 방식 있죠? 요 방식. TT를 양개 도어로 만든 거잖아요. TS도 똑같이 양개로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쪽은 TS로 열었다고 치고 다른 한쪽도 TS로 열 수가 있어요. 정읍 현장에서 저희가 해드렸거든요.
창문이 전혀 이상이 없고 아주 잘 작동하고 있다는 것을 모두 확인했습니다. 여기도 똑같이 환기가 되죠. 자, TS의 특징 중에 특징이 또 하나 뭐가 있냐면, 자, 시스템 도어 전체에서 도어는 도어밖에 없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 안에서 잠갔을 때 밖에서 열고 들어올 수 있는 것은 도어밖에 없다. TT를 문으로 만들어도 안에서 잠그면 밖에서 못 들어오고, TS도 안에서 잠그면 창문이기 때문에 밖에서 열 수가 없다. 들어올 수가 없다. 도어만 밖에서 들어올 수 있다. 요거를 이해하시고 저와 상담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사무실에서 보여드린 TS 방식은 기계 방식 TS라고 해요. 그리고 기계식 TS 말고 유압식 TS가 있습니다. 어떤 방식이냐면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문을 이렇게 닫으면 자기가 알아서 닫히는 방식이에요. 제가 밀지 않잖아요. 보면은 밀지 않죠. 밀지 않는데 알아서 닫히는 방식인데, 이 방식은 열면 위에가 틸트가 되는 게 아니라 여기만 살짝, 이 부분만 살짝 6mm에서 8mm 정도 열리게 돼 있어요. 사방이. 그래서 요 틈새 바람을 통해서 환기를 시키는 방식이에요. 이 제품이 나온 거는 거의 8, 9년 전에 나왔는데, 저희가 그때 새로운 방식이라고 해서 실험적으로 몇 군데 설치를 했는데, 이 유압식 TS의 장점은 뭐냐면 틸트가 이렇게 위가 딱 열리는 것보다 이 사방 전체가 미세하게 뜨는 것을 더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거는 호불호에 달려 있고 약간 좀 심리적인 문제인 것 같고, 조금 더 확연한 장점은 뭐냐면 초기에 가볍게 사용할 수 있다. 기계식 TS보다는 유압식 TS가 닫을 때 좀 더 가볍다라는 게 있고, 또 하나는 그렇기 때문에 큰 창일수록, TS 창이 커지면 커질수록 이 유압식 방식이 사용하기가 조금은 더 편리하다라는 장점이 있어요. 그런데 저희 시창모에서는 이 유압식 TS를 좀 배제시키고 있는데, 그 이유는 명확한 단점이 저희한테 포착이 돼서 그래요. 그건 뭐냐면 이 방식이 사실 잔고장이 많아요. 아까 보여드린 영상도 저희가 거의 7, 8년 만에 방문을 드렸던 곳인데 하자를 손봐달라고 했던 곳이에요. 저희가 설치를 제대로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유압 방식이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 하자가 발생될 가능성이 일반 기계식 TS보다 조금은 더 높습니다. 그리고 계절에 따라 미세한 차이가 있는데, 아무래도 여름철에 이 유압 방식이 작동되는 거하고 겨울철에 작동되는 거하고 아주 미세하게 차이가 있어요. 그만큼 계절, 온도에 따라서 성능의 차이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시창모에서는 기본적으로 기계식 TS 방식을 고집하고 있고, 유압식은 좀 배제시키는 경향이 있습니다. 독일에서도 실제로 8년에서 10년 정도 수명을 이야기를 하고 있고, 그 다음부터는 조금씩 성능의 차이가 생긴다라고 많은 사용자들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독일이나 유럽에서도 기계식 방식의 TS를 사용하고 있다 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제가 이 시스템 창호 시공한 지가 10년이 넘었음에도 불구하고 시공한 지 오래된 곳에 일반 기계식 TS는 문제가 전혀 없고 오히려 점점 더 스무스해지는 경향이 있고요. 유압식은 초기에 저희가 설치했던 것보다 조금은 더 빡빡해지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참고해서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시스템 도어에 대한 것들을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 구독하시고 상담 요청하시려면 아래 링크를 통해서 비교 견적이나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